인생은 생각대로 되지 않죠. 행복이 가득한 날을 보내면 좋겠지만 저희에게는 알 수 없는 미래가 있기에 그 미래를 보장받기 위해 열심히 살아야 합니다. 하지만 그 열심이 쉽지 않죠. 마음은 항상 앞서는데 행동은 앞서지 않죠. 이런 자신을 고쳐보기 위해 동기부여 영상을 봅니다. 하지만 동기부여 영상으로는 한계가 있죠. 다시 이불 안으로 들어가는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 인생을 반복하게 되면 불행과 불안이라는 녀석이 눈앞에 나타납니다. 이런 불행과 불안은 꿈과 행복을 먹습니다. 불행과 불안에 갇혀 삶을 살고 싶지는 않죠. 저는 그렇게 살기 싫어 이 책을 봤었습니다. 동기부여보다 먼저 선행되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기저에 깔린 자기의 잠재의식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개리비숍의 내 인생 구하기입니다. 내 인생 구하기라는 책은 관념을 변화시키는 책입니다. 무의식적 행동에 기반이 되는 생각들이 있을 겁니다. 그것들을 잠재의식이라 하는데요. 자기의 잠재의식을 찾고 더 좋은 잠재의식으로 바뀔 수 있게 도와주는 내용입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개리비숍은 현실을 회피하지 말고 자기의 내면에 있는 문제점들과 목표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라고 합니다. 앞으로의 행동보다 나의 내면 깊숙이 있는 문제점들을 먼저 꺼내봐라고 합니다. 자기만의 안 좋은 습관들이 있죠. 그 습관은 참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내면 깊숙이 숨어서 저희의 몸을 조종합니다. 개리비숍은 이것을 자기 방해 요소라고 하는데요. 자기 방해 요소는 생각하기 전까지 알지 못한다고 합니다. 좋지 못한 일련의 사건 사고들이 있을 겁니다. 그 사고의 원인들이 나의 안 좋은 습관들로 인해 생기지 않았는지 곰곰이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그것들이 자기 방해 요소입니다. 알고 두는 것과 모르고 두는 것은 천지차이입니다. 마음이 만들어 놓은 덫을 빠져나온 사람이 그토록 적은 데는 이유가 있다. 하루하루 살다 보면 이 덫이 그냥 괜찮아 보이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이다. 단점들과 과거는 그림자 속에 두세요. 저희의 몸과 마음에 미래와 장점만을 두세요. 진취적인 생각들로 뒤를 보지 않고 걷는다면 눈앞에 있던 불행과 불안은 사라지고 미래와 행복만이 남게 될 것입니다.